오늘은 5월 15일 월요일입니다. 평소와 달리 다른 날보다는 택배 화물이 좀 있는 날인데요. 꽤 여러 개를 포장을 했습니다. 요즘은 단오절을 전후로 해서 주문을 하시는 수리취 나물에 대한 예약 접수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본 포장은 4kg부터 주문을 받고 있고요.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상황을 보고 채취 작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신 순서에 따라서 생물이라서 바로 작업된 상품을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수리취나물은 택배 화물을 받게 되시면 바로 손질을 해서 푹 삶아 익혀야 됩니다. 손으로 비볐을 때 잘 으깨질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익혀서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은 다음에 떡 만들 준비를 마치면 됩니다. 수리취나물과 찹쌀의 배합 비율은 1대1로 하시는 것이 참 좋은데요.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지만 대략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수리취나물은 전통 떡재료로 많이 소비가 되는 산나물인데요. 올해는 5월 22일 전후로 해서 첫 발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리취나물을 주문하실 때는 아래의 전화번호를 이용해서 문자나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리취나물은 꽤 많은 분들이 건강 식재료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가족 간식용으로 수리취 떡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주문하는 산채 나물입니다. 올해는 예년과 달리 수리취나물 재배 조건이 좋지도 않고 작황이 나쁜 관계로 대량 공급이 어려운 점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기는 홍천 이신선 농장입니다.